6번 참가자는 구름의 생성 과정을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등부 참가자 6번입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하늘을 자주 보시나요? 하늘에는 솜사탕을 닮은 뭉게구름, 양털처럼 새하얗고 보송보송한 양떼구름, 검은 그림자를 몰고 오는 먹구름 등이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처음 비행기를 타고 창문 밖으로 새하얗게 펼쳐진 구름대를 보며 정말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솜사탕처럼 푹신해 보이는 구름 위를 폴짝폴짝 뛰어다니고 싶다는 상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그런 상상 해보셨나요? 구름은 하늘에게서 우리에게 내려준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구름의 생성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의 생성 과정의 첫 번째 단계는 공기 상승입니다. 구름이 만들어질 때 가장 중요한 단계가 바로 이 첫 번째 단계인데요. 왜냐하면 공기가 상승을 해야 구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단열 팽창입니다. 공기가 상승하게 되면 공기는 주변의 열을 흡수하거나 내부에 있는 열을 방출하지 않는 상태에서 부피가 증가하게 되는 이 단열 팽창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길 수 있겠죠? 왜 공기가 상승하면 단열 팽창이 일어날까? 공기는 지구 중력에 의해 지표 부근에 많이 모여 있어 공기가 상승할수록 공기를 누르는 외부의 압력이 줄어들어 공기가 팽창을 하게 되고, 이때 주변의 공기를 밀어내면서 에너지를 사용하므로 내부 에너지가 감소하여 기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열 팽창을 할 때 기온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구름이 생성되는데 왜 기온이 떨어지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 까닭은 기온이 떨어져야 이슬점에 도달하여 수증기가 응결하기 때문입니다. 수증기는 기체이기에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지만 이슬점에 도달하여 수증기가 응결했을 때 비로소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물방울이 만들어집니다. 이 미세한 물방울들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이 바로 구름입니다. 이렇게 구름의 생성 과정은 공기 상승부터 단열 팽창, 기온 하강, 이슬점 도달, 수증기 응결까지의 단계를 거쳐 생성되게 됩니다. 구름은 태양빛을 반사하여 지구의 기온을 낮추고 비와 눈을 내리며 물의 순환을 돕는 등 지구의 환경과 기후, 농작물 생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구의 생태계와 우리 생활에 필수적인 구름의 형성 과정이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까지 참가번호 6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